안녕하세요. 어, 아이작의 숲의 이삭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crested gecko나 아니면은 New Caledonian gecko류 아이들의 사육장을 간단하지만 필요한 용품들을 사용해서 셋업을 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어, 소사이즈의 적재형 사육장인데요. 어, 여기는 조그만한 이제 hatchling 아이들이 이제 지낼 수 있는 사육장이에요. 그러면 이제 여기에 어떤 용품들이 있는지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. 첫 번째 이 용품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이제 숨고 쉴 수 있는 그런 이제 은신처인 용품이고요. 이 인조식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뭔가 사육장 내 이제 데코레이션이나 조그만 아이들이 가끔씩 여기 입 뒤쪽에 이제 숨고 그런 습성도 있어서 음, 인조식물도 이제 같이 넣어주시면 좋고요. 그리고 이제 바닥재 같은 경우에는 전 개인적으로 hatchling 아이들에게는 루바망과 그 다음에 이제 펠트지를 같이 사용해서 바닥재를 이제 셋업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. 어, 왜냐면은 조그마한 아이들이기 때문에 깨끗한 환경에서 좀 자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더러워지면 이제 바로바로 이제 청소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이 두 가지의 바닥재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루바망과 펠트지를 같이 사용한 이유는 어 그냥 펠트지만 넣게 되면은 분무를 했었을 때 계속 축축해져서 그런 부분을 좀 피하고자 루바망을 이제 먼저 깔아주시고 펠트지를 그 위에 올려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. 그 다음에 이제 준비해 주실 게 이 은신처를 뭐 위치는 이제 반려인분들이 선호하시는 그 위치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요. 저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한 중간쯤에다 이렇게 냅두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제 인조식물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셋업을 해주시면은 이제 아이들이 숨을 공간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쉴 공간도 같이 제공되기 때문에 간단하고 대신 이제 필요한 용품들 사용해서 만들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처음 보시는 분들이 이제 야생에서는 아이들이 넓은 공간에서 살 텐데 이런 조그마한 플라스틱 통에서 지내도 괜찮겠냐, 이건 학대가 아니냐라고 이제 생각이 드실 수 있으실 텐데요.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. 어, hatchling 아이들의 사이즈는 제 새끼손가락보다도 작거든요. 그리고 이 아이들이 이제 포식자들로부터 피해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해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들이 안정감 느낄 수 있는 이제 공간은 충분히 제공이 되어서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어, 중 사이즈의 적재형 사육장입니다. 여기 사육장에서는 이제 아성체에서 아니면 이제 준성체 사이즈 는 아이들이 이제 지내면 너무 좋고요. 우선 첫 번째로는 또 아이들이 또 쉴 수 있는 코르크 튜브, 그리고 또 다른 이런 플라스틱 은신처도 좋고요. 그리고 또 아이들이 위에서 이제 쉴 수 있는 쉼터 역할을 하는 이런 백업을 또 사용해 주시면 정말 좋아요. 바닥재의 경우는 두 가지를 이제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좀 전에 이제 보여드렸던 루바망과 펠트지를 이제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아니면은 이렇게 bark로 된 바닥재를 또 사용해 주셔서 아이들이 키우시면 또 좀 좋을 것 같아요. 어, 루바망과 펠트지를 이용해서 안에 이렇게 셋업을 해주시면 되고요. 여기서 이제 은신처는 이제 여러분들의 선택으로 뭐 이제 플라스틱을 먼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. 플라스틱을 해주시고, 그리고 이제 이 백업을 사용하셔서 이 사육장 내부에 이렇게 얹어주시면은 아이들이 이제 위에서 놀 수 있는 공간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안에서 은신처 역할을 할 수 있는, 또 쉴 수 있는 또 그런 공간도 제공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코르크 튜브를 좀 많이 선호하는 편이라서 또 이렇게 튜브를 주셔서 이런 식으로 이 백업 자체가 뭔가 나무처럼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도 같이 뭔가 이게 깔맞춤 해서 사용하셔도 괜찮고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바닥재로 이런 bark 바닥재를 사용해서 한번 사육장 셋업 하는 걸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Bark 바닥재의 경우 높이는 한 뭐 일 센티미터에서 한 이 센티미터 해서 깔아주시면 좋고요. 그리고 그 위에 이제 이렇게 은신처를 사용해서 백업과 같이 이렇게 셋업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이 두 가지의 바닥재를 이제 추천을 드렸는데요. 어, 루바망과 펠트지, 그 다음에 이제 bark 바닥재는 서로 장단점이 있어요. 이 루바망과 펠트지 같은 경우에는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bark보다는 많이 저렴하고요. 보시기에는 뭔가 조금 안 예쁠 수도 있다는 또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. Bark 바닥재 같은 경우에는 음, 가격적 부분에서는 뭔가 좀 더 비쌀 수는 있지만 대신 습도 유지, 청소할 때 그냥 그 오염된 부분만 또 이렇게 바로바로 치워줄 수 있는 또 그런 장점이 있어요. 세 번째는 대 사이즈의 적재용 사육장인데요. 어, 여기서는 이제 crested gecko나 gargoyle gecko 성체 아이들이 이제 지낼 수 있고요. 대신 이제 리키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좀 있다 보니 한 준성체 정도 되는 사이즈의 리키는 여기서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숨을 수 있는 은신처, 그리고 또 다른 이제 제품의 또 은신처인데요. 이거는 대 사이즈의 적재용 사이즈에 맞게끔 나온 또 쉼터인 백업을 또 이렇게 또 준비되었습니다.
바닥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펠트지 루바망, 그리고 또 이렇게 또 bark의 바닥재를 또 사용하시면 좋고요.
그러면 대 사이즈에 맞게끔 한번 사육장을 한번 셋업 해 보겠습니다. 저는 이제 루바망으로 펠트지를 이렇게 얹어서 해놓고, 그 다음에 은신처는 첫 번째로는 코르크 튜브 은신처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. 이 사육장에 맞춤형으로 된 백업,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저 개인적으로는 이 두 용품들이 이 사육장에 맞게끔 디자인되고 만들어졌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뭔가 좀 더 예쁘고 괜찮을 것 같다라는 또 생각이 좀 드네요. 뭔가 사육장 내부를 좀 더 예쁘게 꾸며주고 싶다 그러면은 이 bark 바닥재를 또 사용해 보실 수 있으신데요. 그 부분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
골고루 바닥재들이 닿을 수 있게끔 깔아주시고요. 그리고 앞서 보여드린 이제 코르크 튜브와 백업을 이렇게 또 사용해 주시면 너무 또 좋을 것 같아요. 보시기에도 뭔가 펠트지보다는 낫다는 거를 아마 알 수 있으실 거예요. 이상 크레스티드게코 아이들 또는 이제 다른 New Caledonian gecko류 아이들의 사육장을 간단하게 setup할 수 있는 영상을 찍어 보았고요. 앞에 보이시는 용품들은 어, 근처에 이제 샵이나 아니면은 이제 다른 스마트 스토어, 그리고 또 아이렙트 어플 내에서도 구매할 수 있는 용품들입니다. 다음에는 예쁜 사육장을 꾸밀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다시 한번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